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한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욥기 21장 말씀을 중심으로 왜 악인이 형통할까? 왜 악인이 형통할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20장에서 소발은 악인이 겪어야 할 고통과 심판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소발에 따르면 악인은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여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같이 될 뿐 아니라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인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을 뿐 아니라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는 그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지요. 물론 소발은 직접적으로 그러한 악인이 욥이라고 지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악인에 대한 저주에 가까운 이 소발의 발언은 바로 이 욥이 그러한 사람임을 은연중에 암시하고 있는 겁니다. 동시에 소발은 하나님의 진노의 날, 즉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내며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나는 날이 오기 전에 욥이 회개해야 된다라고 은근히 말을 하고 있지요. 근데 11장에서 소발이 처음 입을 열었을 때 그는 욥에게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라고 충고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반드시 흠이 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어지기 때문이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발의 이 첫 번째 발언에서는 그나마 욥에게는 회개의 여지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이 두 번째 발언에서 소발의 태도는 매우 차갑고 냉혹하게 변합니다. 어떠한 끔찍한 형벌을 당하더라도 악인에게는 당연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악인 그 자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앞서 말했지만 소발은 악인이 그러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상으로는 그의 어떤 자신의 충고를 대놓고 무시하는 욥이 바로 그런 악인이다라고 대놓고 협박하는 것 같은 그런 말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발언에서 소발은 죄인인 욥이 회복될 가능성에 거의 무게를 두지 않습니다. 욥과 같이 파렴치한 죄인에게는 회복의 기회보다는 심판이 더 마땅하다라고 그는 끊임없이 강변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이런 소발의 주장에 대해서 욥은 이렇게 지금 본문을 통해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악인은 준엄한 심판을 받는가라는 바로 그 질문입니다. 정말 악인이 정말 너희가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항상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가운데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 29절과 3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길 가는 사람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 30절의 번역이 좀 잘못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 이 개역개정 성경을 보면은 악인은 재난과 심판, 진노의 날 심판을 당한다라고 그렇게 읽혀집니다. 따라서 이전까지는 심판이 유보되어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읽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30절이 바로 28절까지의 그 욥의 친구들의 어떤 주장에 대한 근거처럼 그렇게 읽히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좀 오역입니다. 이 30절은 28절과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29절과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29절과 30절은 이렇게 번역되는 게 좀 더 원문의 뜻에 가깝습니다. 너희는 세상을 많이 돌아다닌 견문 넓은 사람들과 말을 해본 일이 없느냐? 너희는 그 여행자들이 하는 말을 알지 못하느냐? 그들이 하는 말을 자세히 들어보아라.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재앙을 내리셔도 항상 살아남는 사람은 악한 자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오늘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그날에도 악인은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질긴 생명력으로 그들은 살아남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날 많은 성경들은, 새롭게 번역하는 성경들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석이 맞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지금 오늘 본문에서 욥이 계속해서 주장하는 바가 무엇이냐, 악인이 형통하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대표적인 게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아니겠습니까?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그들의 후손이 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고 자손이 그들의 목전에서 그러하구나. 그들의 집이 평안하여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의 매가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수소는 새끼를 베고 그들의 암소는 낙태하는 일이 없이 새끼를 낳는구나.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같이 내보내고 그들의 자녀들은 춤을 추는구나. 그들은 소고와 수금으로 노래하고 피리를 불며 즐기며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악인이 심판을 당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세상이 돌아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반드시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오히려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고 세력도 훨씬 더 강하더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습니까? 이 악인들은 후손도 굳건히 서고 집안도 평안하고 수소와 암소가 낙태하는 일도 없고 자손도 양떼같이 많아지고 그들과 자녀들 모두 다가 춤추며 노래하며 즐겁게 살다가, 그렇게 행복하게 살다가 이 땅을 잘 살다가 죽을 때에도 아무런 고통 없이 조용하게 스올로, 무덤으로 내려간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13절에 잠깐 사이에 스올로 내려간다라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은 아무런 지병 없이, 지병으로 오랫동안 병상에서 고통함이 없이 평안한 죽음을 맞이한다, 바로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서 7장 15절도 비슷한 말을 하기도 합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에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떠십니까? 욥의 친구들이 말하는 것처럼 악인의 심판이 훨씬 더 현실감 있게 다가오십니까? 아니면 이 욥이 말하는 것처럼 악인의 형통이 훨씬 더 현실감 있게 다가오십니까? 저는 솔직히 후자입니다. 악인의 형통이 훨씬 더 현실감 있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번 대통령이 6월 25일 그 6.25 참전용사들을 불러서 만찬을 하면서 다시 회자된 그런 말인데요. 독립운동하면 3대가 망하고 친일하면 3대가 흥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런 말이 괜히 생긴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실제 그런 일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완용, 송병준 같은 매국노들의 후손들이 나라를 팔아 조성한 그 땅을 소송을 통해 다시 찾아가는 그런 일들, 불의해 보이는 일들이 분명 우리 주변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담도 오늘날은 변할 지경입니다. 원래 속담은 이렇지요. 때린 놈은 다리 못 뻗고 자도 맞은 놈은 다리 뻗고 잔다가 원래 속담입니다. 근데 변해버린 시대 때문인지 몰라도 요즘은 이렇게 많이 말들 하더라고요. 때린 놈은 발 뻗고 자도 맞은 놈은 분하고 아파서 잠 못 이룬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누가 더 잠 못 이룰 것 같습니까? 저는 최근 추세를 볼 때 이건 역시도 진짜 맞은 사람이 훨씬 더 잠을 못 이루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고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면 정도껏 나쁜 짓을 해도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주변 사람들까지도 말하기를 맞을만 하니까 맞았겠지, 왕따 당할만 하니까 당했겠지, 욕심부리니까 사기 당했겠지, 호구니까 그렇게 당하며 살겠지 라고 얘기하면서 끊임없이 가해자보다는 피해자 탓을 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당한 사람만 끊임없이 트라우마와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끝없이 고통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 결국 이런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왜 악인이 형통할까요? 분명 권성징악이 진리인 것처럼 보이는데 오히려 착하게 살면 어려움이 찾아오고 나쁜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근데 이 질문은 우리가 처음 던지는 질문이 아니요, 성경의 많은 기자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던져온 질문입니다. 먼저 시편 70편 2절과 3절 말씀이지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들을 질투하였음이로다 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예레미야 12장 1절이기도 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겠사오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 까닭은 무슨 까닭이니까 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박국서 1장 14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자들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 악인의 형통이라는 것은 오랫동안 사람들을 곤란하게 만든 그런 질문입니다. 심지어 이 질문에 대한 바른 대답을 찾지 못해서 믿음에서 넘어지거나 미끄러진 사람들도 있다라고 말할 정도이지요. 그래서 이 새벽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악인의 형통이라는 질문을 앞두고 먼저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야 될 겁니다. 도대체 형통이 과연 뭘까요? 이 형통에 대한 국어사전적인 정의는 모든 것이 마음먹은 대로 술술 잘 풀려가는 것을 우리는 보통 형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세상적인 정의일 뿐이지 성경과 하나님도 과연 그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아닙니다. 일전에 제가 창세기에서 그 요셉을 설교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라는 것은 단지 외적인 환경이 좋아지는 것, 내 마음먹은 대로 일들이 진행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만약 형통을 그렇게 생각한다라면 요셉은 결코 형통하지 않았겠지요. 가정 총무가 되고 간수장의 신뢰를 받는 것이 환경이 좋아지고 마음먹은 대로 모든 일들이 잘 진행되는 겁니까? 아니죠. 정말 환경이 좋아지고 마음먹은 대로 일이 풀렸다면 요셉은 노예에서 풀려나야 되고 억울한 죄수의 상태에서 풀려나야 됩니다. 그게 진짜 형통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본다면 요셉은 형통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성경 끊임없이 요셉이 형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도대체 왜 성경은 요셉을 형통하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성경이 말하는 이 요셉의 형통의 그 이유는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9장에 세 번에 걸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 형통이라는 단어 앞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설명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곧 성경이 요셉이 형통하다라고 말하는 그 이유는 외적인 환경이 좋아졌거나 그가 마음먹은 대로 어떤 일들이 술술 잘 풀려서가 아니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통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곧 성경이 말하는 진짜 형통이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어떤 인물과 함께 하시는 것, 그것 자체가 바로 형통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면 제 아무리 외적인 환경이 좋아지고 마음먹은 대로 일들이 진행된다 하여도 그것은 결코 성경이 말하는 형통이 아닌 겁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도 어떻습니까? 사단의 그 세 가지 제안을 모두 거절하지 않으셨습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여라. 높은 데서 뛰어내렸을 때 천사가 너를 받게 하여라. 사단에게 무릎 한번 꿇음으로 쉽게 천하의 그 권세를 차지하라는 제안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본다면 얼마나 형통한 제안입니까? 배고플 때 먹을 음식을 가져라. 위험에서 보호를 받아라. 그 다음에 세상 권세를 가져라. 누구나 다 가지고 싶어하는 어떤 형통의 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살들이 이 모든 제안들을 거절하셨습니다. 왜요? 이것들을 받아들여서는 도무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도 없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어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런 의미에서 악인은 결코 형통할 수 없습니다. 질문 자체가 틀린 겁니다. 왜냐하면 도무지 악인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인과 결코 동행하지 않으십니다. 따라서 세상적으로는 어떨지 몰라도 우리는 악인의 형통이라는 그 말을 결코 성경적으로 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또 아직 질문이 하나 남았죠. 그럼 왜 세상적으로는 이 악인이 형통해 보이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적으로도 악인을 심판하셔야 되는 게 더 맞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일 텐데요. 여기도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아직은 이 세상 권세를 마귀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이 악한 사람들에게 세상의 그 형통, 성공을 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에게 계속 떠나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장사가 좀 안 될 때는 그렇게 기도 가운데 믿음 가운데 어떻게든 주님 도와달라라고 이야기하다가 장사가 잘 되고 뭔가 잘 되게 되면 주의를 어겨가면서 저 장사하고 돈 버는 그 재미에 빠져서 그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그런 사람들을 참 많이 봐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 악인의 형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것이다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서 악인이 형통해 보이는 두 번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인자와 긍휼이 많으신 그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도 아직도 여전히 회개할 기회를 주시기 때문임을 또한 우리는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로마서 2장 4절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느냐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런 말씀을 할 때 하나님 어떻게 이 악인들에게까지도 다시금 기회를 주십니까? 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는 결코 그런 불만을 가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가 바로 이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의 그 기회로 말미암아서 구원받은 그런 백성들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3장 10절이 분명히 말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곧 우리도 스스로는 의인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상은 아무도 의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다가 하나님 앞에서는 다 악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똑같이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회개할 수 있던 상황과 여건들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성도로서 주님께서 의롭다 인정받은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은 악인처럼 보이는 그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요, 오히려 여전히 지금도 인자와 자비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세상에서 악인이 형통해 보이는 그 이유가 있다라면 이 의로운 자들을 시험하고 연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험, 이 모든 형통을 허락하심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욥기 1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사단은 끊임없이 이렇게 주장합니다. 욥이 세상적으로 형통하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주장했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반대로 욥은 결코 세상적인 형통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뢰로서 그분을 믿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욥의 고난이 닥쳐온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지금도 이 성도들이 악인의 그 형통을 보며 그 믿음이 흔들린지 아닌가를 끊임없이 시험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정 공의롭고 정의로운 분인지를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그 모든 삶의 여정들을 살아나가는가를 주님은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보통 눈에 보이는 것만 끊임없이 믿으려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눈으로 보아야지만, 내가 직접 보고 만져보아야지만 내가 믿을 수 있다. 도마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불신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눈으로 보는 것이 정말 다 믿을 수 있는 걸까요? 우리 착시 현상과 관련된 어떤 우리 그림들이나 뭐 영상들을 본 적이 있으시겠지만 진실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들이 우리 눈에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한마디로 보인다고 해서 다 믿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겉으로 보기엔 너무나 좋아 보이지만 실상 그 속마음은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이고, 반대로 어떤 사람이 인상이 너무 나빠 보인다 해도 실상 그 사람의 속마음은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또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인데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는 겁니다. 현실 세상은 결코 우리, 그러니까 진짜 실상의 세상에는 우리가 보는 것만이 전부가 결코 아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당장은 악인이 잘 되는 것 같고 심판은 도무지 보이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때가 되면 반드시 이 악인에게는 심판이 임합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아도 이것이 진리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라는 것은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사실도 믿는 것도 포함되지만 또 한편으로 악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도 포함됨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믿음의 눈으로 이 모든 사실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당장 악인이 세상적으로 형통하다 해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욥이 의문을 가졌고 성경에 많은 이들이 의문을 가졌던 악인의 이 형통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악인은 결코 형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는 그 형통이라는 것은 세상적인 그 무엇이 아니요 하나님과 동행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믿음의 눈을 크게 뜨고 이 사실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악인이 세상적으로 형통해 보이는 그것은 잠시 잠깐의 불과함을 기억하면서 악인의 형통을 결코 부러워할 것이 아니요, 하나님과 동행함, 진짜 형통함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진짜 형통, 진정한 상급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인데, 그 진정한 상급은 이 땅에서 받는 것이 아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 믿음을 다시금 굳건히 붙잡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악인이 형통해 보이는 이 세상 가운데 결코 흔들리지 아니하며 그 믿음 끝까지 지켜나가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 욥의 친구들처럼 단순한 권선징악과 인간의 시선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옵소서. 욥처럼 악인의 형통에 또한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것이 진정한 형통이 아니요 하나님과 동행함이 진짜 형통임을 깨닫고 주님이 주시는 이 참된 형통을 날마다 사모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진정한 상급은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며 이 땅의 고난 가운데도 넉넉히 이 형통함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 간절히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